Hi, I'm 척척박사 잽. 마마. 우우. 얼마 전에 록 페스티벌에 다녀왔더니 한동안 귓속에서 삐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Oh no. 이명 소리는 사람마다 다르게 들려요. 기계음이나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 경우도 있죠. 아, 난청과는 다르답니다. 쉽게 말하면 난청은 안 들리는 것, 이명은 실제 소리가 나진 않지만 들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But 이명 환자의 80% 이상이 난청이 있고 정밀 검사를 해보면 난청 환자의 95%가 이명을 가지고 있어 이명과 난청은 긴밀한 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보통 이명은 일시적이어서 시간이 지나거나 릴렉스하게 지내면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이명이 지속되면 난청으로 이어질 수 있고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동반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잽이 알아본 방법. 요즘은 한의원에서도 이명치료를 한다는 걸 아시나요? 이래생 한의원에서는 한약, 청각세포 자극침, 주파치료를 통한 이명치료를 진행하는 것은 물론 no 수술, no 약물, 안정성과 청력 개선 효과가 검증된 이래생만의 치료법도 있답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Threshold Sound Conditioning입니다. TSC란 이명소리와 똑같은 소리를 작은 강도로 청취해 손상된 청각세포에 미세한 자극을 주어서 기능을 정상화하는 방법입니다. 어메이징하죠? 잽은 잠시였지만 청력 손상은 일상생활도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좋은 것만 듣고 가끔은 쉬게 해주려고요. 그럼 전 고상한 귀를 위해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산속으로 캠핑을 떠납니다. 그럼 잽은 see you next time. 아, 궁금한 건 창원 이래생 한의원으로 연락 부탁드려요. 영상이 좋았다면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